산업안전기사 시험 어렵다고요? 5문제 중 3문제만 맞춰도 충분합니다. 과목별 40점, 평균 60점. 그게 끝입니다. 오늘도 합격을 향한 10분 루틴. 지금부터 3과목 기계 기구 및 설비 안전관리, 4과목 전기설비 안전관리, 5문제씩 모두 10문제 시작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긹. 11번 문제입니다. 산업용 프레스에서 방호장치의 주요 목적은 무엇일까요? 1번 제품 품질 향상, 2번 기계 작동 속도 증가, 3번 작업자의 신체 보호, 4번 생산비 절감. 정답은 3번 작업자의 신체 보호입니다. 해설입니다. 방호장치는 작업자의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필수 안전설비입니다. 12번 문제입니다. 벨트 컨베이어의 사고 예방을 위한 올바른 조치는 무엇일까요? 1번 컨베이어 작동 중 수리 작업 실시, 2번 비상정지장치 설치, 3번 안전난간 제거, 4번 작업 중 전원 공급 유지. 정답은 2번 비상정지장치 설치입니다. 해설입니다. 비상정지장치는 긴급 상황 시 즉각 작동할 수 있도록 설치해야 합니다. 13번 문제입니다. 회전체 방호장치의 설치 위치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작업자 동선과 먼 위치, 2번 기계 후면, 3번 위험 부위가 노출된 부분, 4번 바닥면 아래. 정답은 3번 위험 부위가 노출된 부분입니다. 해설입니다. 방호장치는 위험 부위 노출 부분에 직접 설치해야 합니다. 14번 문제입니다. 톱기계 작업 시 가장 흔히 발생하는 재해 유형은 무엇일까요? 1번 절단, 2번 감전, 3번 추락, 4번 협착. 정답은 1번 절단입니다. 해설입니다. 톱기계는 날이 빠르게 회전하므로 절단 사고가 가장 흔하게 발생합니다. 15번 문제입니다. 비상정지장치의 주요 성능 기준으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조작 시 1분 이내 정지, 2번 조작 시 즉시 정지, 3번 전원 차단 후 정지, 4번 자동 재가동 기능.
정답은 2번. 조작 시 즉시 정지입니다. 해설입니다. 비상정지장치는 즉시 작동되어야 하며 재가동은 관리자가 직접 확인 후만 가능해야 합니다. 16번 문제입니다. 감전사고 예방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대책은 무엇일까요? 1번 절연장비 사용, 2번 접지 제거, 3번 누전차단기 해제, 4번 맨손 점검. 정답은 1번 절연장비 사용입니다. 해설입니다. 절연장비를 착용하면 전류 통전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17번 문제입니다. 전기설비 점검 중 절연저항 측정에 사용하는 기기는 무엇일까요? 1번 메거, 2번 클램프 미터, 3번 전류계, 4번 접지저항계. 정답은 1번 메거입니다. 해설입니다. 절연 상태 측정에는 메거 절연저항계가 가장 정확하게 사용됩니다. 18번 문제입니다. 누전차단기의 설치 목적은 무엇일까요? 1번 전력 소비 감소, 2번 전기요금 절감, 3번 감전사고 예방, 4번 기계소음 감소. 정답은 3번 감전사고 예방입니다. 해설입니다. 누전차단기는 전류 누설 시 전원을 차단하여 감전을 예방합니다. 19번 문제입니다. 전기설비의 접지공사의 주된 목적은 무엇일까요? 1번 전류의 손실 최소화, 2번 전위 상승 방지, 3번 열 발생 촉진, 4번 전력 효율 향상. 정답은 2번 전위 상승 방지입니다. 해설입니다. 접지공사는 전위를 낮춰 감전사고를 방지하는 핵심 조치입니다. 20번 문제입니다. 전기작업 시 락아웃, 태그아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1번 장비의 전원을 켜서 점검, 2번 점검 중 전원 재투입 방지, 3번 배선 교체 중 통전 유지, 4번 안전표지 제거.
정답은 2번. 점검 중 전원 재투입 방지입니다. 해설입니다. Lockout tagout은 점검 중 장비의 재가동을 방지하는 안전 절차입니다. 10문제 끝. 과목별 5문제 중 3개 이상 맞히셨다면 오늘도 합격 루틴 성공. 산업안전기사 시험 과목별 40점, 평균 60점이면 합격입니다. 매일 딱 10분, 이게 진짜 합격 습관. 좋아요는 루틴 유지의 비타민. 구독은 합격까지 함께 가는 출석 체크. 하나씩 쌓아가는 합격 습관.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할게요. 여러분의 루틴 응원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길.